트럼프 김정은과 십칠 일 통화하겠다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는 십칠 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전화할 계획이라고 로이터 통신이 십오 일 보도했다. 실제 통화가 이루어진다면 지난 십이 일 싱가포르에서 이루어진 북미 정상회담에 이은 두 정상 간 두 번째 직접 대화다. 트럼프 대통령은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아버지의 날에 뭘 할 것이냐는 질문에 북한에 전화할 것이라고 답했다. 그는 이후 백악관 잔디에서 가진 즉석 기자회견에서 김 위원장에게 자신의 전화번호를 주면서 직접 전화해도 좋다고 말했다고 설명했다. 트럼프 대통령은 그에게 문제가 있다면 나에게 지금 전화할 수 있고 나도 그에게 전화할 수 있다고 말했다. 그는 북미 정상회담 성과를 묻는 질문에 나는 우리가 모든 것을 얻는 합의에 서명했다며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근본적으로 북한과 전쟁을 할 준비가 있었다고 주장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또 북한이 한국전쟁 당시 실종된 미군들의 유해 반환을 시작했다며 북한이 공동성명을 실천에 옮기고 있음을 강조했다. 육 일이 북미 정상회담에서 채택한 공동성명에는 미군 전쟁 포로, 전쟁 실종자들의 유해를 즉각 송환하는 것을 포함해 유해 수습을 약속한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다. 트럼프 김정은과 십칠 일 통화하겠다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는 십칠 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전화할 계획이라고 로이터 통신이 십오 일 보도했다. 실제 통화가 이루어진다면 지난 십이 일 싱가포르에서 이루어진 북미 정상회담에 이은 두 정상 간 두 번째 직접 대화다. 트럼프 대통령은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아버지의 날에 뭘 할 것이냐는 질문에 북한에 전화할 것이라고 답했다. 그는 이후 백악관 잔디에서 가진 즉석 기자회견에서 김 위원장에게 자신의 전화번호를 주면서 직접 전화해도 좋다고 말했다고 설명했다. 트럼프 대통령은 그에게 문제가 있다면 나에게 지금 전화할 수 있고 나도 그에게 전화할 수 있다고 말했다. 그는 북미 정상회담 성과를 묻는 질문에 나는 우리가 모든 것을 얻는 합의에 서명했다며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근본적으로 북한과 전쟁을 할 준비가 있었다고 주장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또 북한이 한국전쟁 당시 실종된 미군들의 유해 반환을 시작했다며 북한이 공동성명을 실천에 옮기고 있음을 강조했다. 육 일이 북미 정상회담에서 채택한 공동성명에는 미군 전쟁 포로, 전쟁 실종자들의 유해를 즉각 송환하는 것을 포함해 유해 수습을 약속한다는 내용이 포함돼 있다.